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 과장 하재범입니다. 노랗고 달콤한 여름 과일 참외 많이들 드시죠? 그냥 맛있고 수분 많은 간식으로만 알고 계신 참외가 무릎, 간, 신장 등 우리 몸을 병들게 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까? 하지만 저는 이 과일 하나로 다리에 힘이 빠져 휠체어까지 고민했던 환자 한 분의 걸음을 다시 되찾아 드렸습니다. 그분은 경기도 평택에 사시는 정문수 어르신이었습니다. 85 되신 분이셨고, 선생님, 요즘은 다리가 천근만근입니다. 계단만 봐도 무릎이 먼저 주저앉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던 날이 지금도 생생히 떠오릅니다. 그날 제가 그분께 드린 처방은 단 하나였습니다. 점심 식사 후 참외 반 조각 매일 드십시오. 껍질은 버리지 마시고 씨도 갈아서 함께 드세요. 하루 한 번 식후 2시간에만 드시면 됩니다. 믿지 않으셨습니다. 참외가 어떻게 무릎을 고치냐고 웃으시더군요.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운동도 좋고 약도 좋지만 이 과일 하나로 먼저 바꿔보시죠. 효과 없으면 그때 다시 저를 찾아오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분은 실천하셨습니다. 시장에서 제일 싱싱한 참외를 골라 매일 점심 후 드셨고 껍질은 베이킹 소다로 깨끗이 씻어 믹서에 넣어 갈아 드셨지요. 처음엔 그저 시원하고 달달해서 좋다 하시더니 한 열흘쯤 지나고 나선 이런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계단 2칸을 한 번에 올랐습니다. 무릎이 저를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참외는 그 자체로 우리 몸을 살리는 생약입니다. 특히 여름철 체온이 올라가면서 심장은 더 많은 혈액을 펌프질하게 되고 무릎과 다리는 그 혈액을 버티지 못하고 힘을 잃게 됩니다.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칼륨입니다. 참외에는 짠기를 씻어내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심장을 안정시키고 다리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도와 무릎과 종아리에 힘이 돌아오게 합니다. 게다가 마그네슘까지 들어있어 근육의 떨림이나 경련도 잡아줍니다. 정문수 어르신은 그렇게 매일 한 조각의 참외로 약보다 먼저 걸음을 되찾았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다시 오셨을 때는 지팡이를 버리셨더군요. 그냥 맛있어서 먹었는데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약이란 건 꼭 병원에서 주는 것만이 아니지. 이분이 꾸준히 실천하신 그 한 조각이 약보다 강했다. 지금 이걸 보고 계신다면 혹시라도 무릎이 아프시거나 계단 앞에서 발걸음이 망설여지시는 분들, 밤이면 다리가 저려 잠 못 이루시는 분들께 부디 이 이야기를 전해 주십시오. 참외는 여름의 과일이 아니라 여름을 견디게 해주는 힘입니다. 모르면 병원입니다. 하지만 아시면 참외 반개로도 걷고 자고 웃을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 끝까지 들으셨다면 왜 그렇게 제가 확신했는지 아시겠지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다 낫는지 이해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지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이야기에서는 밤마다 화장실을 5번 넘게 가시던 한 어르신이 참외 한 조각으로 어떻게 잠을 되찾았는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자다가 5번씩 일어나 화장실에 다녀오는 살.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 그 고통을 모릅니다. 피곤해서 잠을 자야 하는데 몸이 먼저 깨워버리니 아무리 눈을 감아도 쉰다는 느낌조차 없지요. 전라남도 해남에서 올라오신 오말자 어르신이 그랬습니다. 82 되신 분인데 밤이 무서울 정도라고 하셨습니다. 선생님, 잠들기만 하면 화장실에 가고 싶어져요. 하루 이틀이 아니고 벌써 몇 해째입니다. 낮에도 늘 피곤하고 무기력하셔서 손주들이 오는 날에도 웃음을 잃은 채로 앉아만 계셨습니다. 그 어르신은 혈압약을 오래 드셨고 신장 기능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소변은 자주 나오는데 시원하진 않고 변비까지 겹쳐서 화장실에 오래 앉아 계신 날이 많다고 하셨죠. 그날 저는 딱 하나만 권해드렸습니다. 참외 반 조각 점심 드시고 2시간 후에 드세요. 너무 차가우면 속 상하니 실온에 놓았다가 드시고 껍질과 씨도 함께 드셔야 합니다. 그 안에 답이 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그 시원한 과일이 도움이 될까요? 그냥 물 아닌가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그래도 확신을 갖고 말씀드렸습니다. 물 아닙니다. 참외 속 수분은 그냥 흐르는 물이 아니라 몸에 필요한 전해질을 포함한 살아있는 수분입니다. 몸속을 청소해주고 노폐물을 밖으로 내보내는 힘이 있습니다. 오말자 어르신은 그날부터 실천하셨습니다. 껍질을 깨끗이 씻고 베이킹 소다로 불순물을 제거해 갈아 드셨지요. 씨앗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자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요 며칠 밤엔 단 한 번만 일어났습니다. 그것도 화장실 다녀오고 바로 다시 잤습니다. 이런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참외에는 칼륨이 풍부합니다. 이 칼륨이 신장 기능을 도와 노폐물을 원활히 배출하게 만들어주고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참외에 들어있는 전해질이 몸속 전류 흐름을 안정시켜 신경이 예민해지는 걸 막아주고 불면과 야간 빈뇨에 모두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또 하나 많은 분들이 놓치는 사실이 있습니다. 참외 속 씨앗 주변 말랑말랑한 태자 부분, 여기에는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엽산이 부족하면 혈액이 탁해지고 기운이 없으며 심하면 어지럼증까지 올 수 있습니다. 오말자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자고 일어나도 머리가 맑아요. 변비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화장실에서 시간을 덜 보내니까 하루가 더 길어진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참외의 위대함을 다시 실감했습니다. 사람들은 과일을 먹을 때 속만 먹습니다. 하지만 약은 껍질과 씨에 있습니다. 우리가 버린 그 부분이 사실은 내 몸을 살리는 진짜 힘이었습니다. 잠을 못 자는 건 밤을 망치는 게 아니라 삶 전체를 흐릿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그 흐림 속에 빛을 되찾아준 건 작은 노란 과일 한 조각이었습니다. 그 어르신이 이젠 아침 햇살을 받으며 손주들 이름을 부르며 웃으신다고 들었습니다. 그 장면 하나가 제겐 어떤 약보다 강한 증거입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은 그 귀한 껍질과 씨를 버리다 병을 키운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직접 목격한 또 하나의 반전.
이어지는 이야기를 계속 들어주십시오. 그분은 매일같이 참외를 드셨습니다. 그런데 혈압은 내려가지 않고 오히려 약이 늘어났습니다. 왜일까요? 대전에서 올라오신 양선희 어르신, 89 되신 분입니다. 평생 성실하고 건강하게 사셨지만 그해 여름부터 혈압이 올라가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병원에서 권한 약은 꼬박꼬박 먹습니다. 참외도 매일 먹고 있고요. 그런데 왜 혈압이 내려가질 않죠? 처음엔 저도 의아했습니다. 식단도 단순하고 운동도 꾸준히 하시는데 수치는 내려갈 생각을 안 하더군요. 그런데 자세히 여쭤보니 참외는 매일 드시되 껍질은 아예 손도 안 대셨다고 하셨습니다. 껍질이 질기고 별맛도 없고 씨앗도 물러서 그냥 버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단호히 말씀드렸습니다. 그건 참외가 아니라 반쪽짜리입니다. 약효의 절반을 매번 버리고 계셨던 겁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그렇습니다. 과육만 먹고 껍질과 씨앗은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하지만 제가 수십 년간 지켜본 바로는 참외의 진짜 힘은 겉에 있습니다. 참외 껍질엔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혈관 속에 쌓인 기름때 같은 찌꺼기를 깨끗하게 씻어내주는 천연 세척제와도 같은 성분입니다. 혈관벽을 유연하게 만들고 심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또 씨앗에는 오메가 지방산이 들어 있습니다. 기억력, 집중력, 심지어는 당뇨 조절에도 영향을 미치는 뇌와 혈관에 꼭 필요한 기름입니다. 양선희 어르신께 말씀드렸습니다. 껍질은 베이킹 소다로 잘 씻으시고 믹서에 물과 함께 갈아 드십시오. 씨앗도 버리지 마시고 함께 넣으세요. 하루에 반 컵만 드시면 됩니다. 그 후로 어르신은 정성을 다해 실천하셨습니다. 참외를 손질하는데 시간이 걸려도 껍질과 씨까지 함께 드셨습니다. 한 달 뒤 다시 뵈었을 때 어르신의 얼굴엔 맑은 빛이 돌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젠 혈압약 두 알로도 괜찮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개운하고 숨도 가볍습니다. 그건 단순한 기분이 아니었습니다. 혈압이 확연히 내려가 있었고 심장 소리도 안정돼 있었습니다. 이 모든 건 껍질과 씨앗의 힘이었습니다. 우리가 버렸던 그것이 사실은 몸속을 살리는 첫 번째 열쇠였던 겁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변화는 복잡한 식단이 아니라 참외 하나, 그것도 버리던 껍질 하나에서 시작됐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는 이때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몸을 살리는 건 비싼 보양식이 아니라 제대로 알고 먹는 일상의 한 조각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 장에선 그 참외가 어떤 음식과 만나면 보약이 되고 어떤 조합에선 독이 되는지 제가 진료실에서 목격한 극단적인 두 사례를 통해 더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날 진료실에서 두 분이 같은 증상으로 오셨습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하루 종일 화장실만 들락날락 하신다고요. 그런데 참외를 드셨다고 하셨습니다. 놀라웠던 건 두 분 모두 참외를 매일 드셨다는 공통점이 있었지만 한 분은 병이 나았고 한 분은 오히려 더 아팠다는 점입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김영래 어르신은 참외와 플레인 요구르트를 함께 드셨습니다. 오전에 산책하고 돌아오면 참외 반 조각을 잘게 썰어 시원한 요구르트에 섞어 드신다더군요. 그렇게 한 달 정도 꾸준히 드신 뒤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어들고 식사량이 늘어났습니다. 선생님, 속이 부드럽게 내려가고 아침에 눈 뜨는 게 가벼워요. 그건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참외에 들어있는 섬유질이 장 운동을 도와주고 요구르트 속 유산균이 장을 깨끗이 정리해준 덕분이지요. 그날 김영래 어르신은 저에게 참외가 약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하고 웃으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뒤에 들어오신 분, 용산에 사시는 이옥자 어르신은 참외 드시고 응급실에 다녀오셨습니다. 배가 갑자기 아프고 설사와 구토까지 겹쳐서 며칠 동안 잠도 못 주무셨다더군요. 제가 드신 걸 여쭤보니 참외를 드신 직후 견과류를 한 주먹 드셨다고 했습니다. 땅콩, 아몬드, 호두, 건강에 좋다고 믿고 매일 챙겨 드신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도 기억하셔야 합니다. 참외와 견과류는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찬 성질의 과일과 기름진 열성 음식이 위에서 만나면 속은 불덩이처럼 뒤집어집니다. 참외는 수분이 많고 시원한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 견과류는 기름기가 풍부해 소화에 시간이 오래 걸리고 몸을 덮이는 작용이 강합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위에 들어가면 속에서는 전쟁이 벌어집니다. 어느 하나도 편히 소화되지 못하고 위산이 치솟고 장내 가스가 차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옥자 어르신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엔 좋다고 시작한 습관이 몸을 지치게 만든 것이었지요. 반면 같은 참외를 드셨지만 김영래 어르신은 잘게 썬 오이, 양상추와 함께 참외 샐러드를 만들어 드셨습니다. 껍질까지 얇게 채 썰어 상큼한 드레싱에 버무리면 그 맛이 얼마나 산뜻한지 손주들도 옆에서 함께 먹는다더군요. 그 조합은 여름철 더위로 지친 몸에 즉각적인 청량감을 주고 수분과 전해질을 빠르게 채워주는 자연스러운 회복식이 됩니다. 이처럼 같은 참외라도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부터는 꼭 기억하십시오. 참외와 찰떡궁합인 음식은 요구르트, 계피, 수분 많은 채소입니다. 반대로 기름 많은 음식, 특히 돼지고기나 견과류는 참외와 함께 드시면 속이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이건 저의 오랜 진료 경험에서 나온 결론입니다. 수십 명이 입으로 말한 것이 아니라 직접 진료실에서 제가 눈으로 본 결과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는 정직합니다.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거나 속이 늘 불편하다면 무엇을 함께 먹고 있는지를 꼭 돌아보셔야 합니다. 김영래 어르신은 샐러드를, 이옥자 어르신은 땅콩을 곁들였습니다. 그 선택 하나가 하루를 바꾸고 한 달을 바꾸고 결국 삶의 질을 바꿔놓는 겁니다. 이제껏 몰라서 생긴 일이었다면 이제부터는 알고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동안 우리가 쓰레기통에 버려왔던 참외의 껍질과 씨앗, 그 속에 숨겨진 엄청난 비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을 먹은 사람과 버린 사람, 그 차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참외를 먹고도 병이 낫지 않는 이유, 사실은 그 약을 스스로 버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껍질과 씨앗, 그게 핵심이었습니다. 전라북도 정읍에서 올라오신 강말자 어르신은 변비와 부종, 그리고 심한 피로감으로 고생하시던 분이었습니다. 입맛이 없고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신다고 하셨지요. 혈압도 높고 당 수치도 안정되지 않아 약을 3가지나 드시고 계셨습니다. 선생님, 몸이 자꾸 무겁고 숨이 가빠요. 참외를 먹기 시작한 뒤론 조금 나아졌는데 딱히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그래서 여쭤봤습니다. 껍질과 씨는 어떻게 드세요? 그랬더니 아유, 그건 그냥 버리죠. 질기고 씹히고 뭐하러 먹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걸 버리면 약을 버리는 겁니다. 껍질과 씨앗에 참외에 진짜 힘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늘 버려왔던 그 부분이 사실은 몸을 살리는 핵심입니다. 참외 껍질엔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그리고 베타카로틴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몸속 세포가 녹슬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일종의 방청제입니다. 활성산소라는 나쁜 물질이 몸속을 돌아다니며 피부를 늙게 만들고 혈관을 상하게 하고 나아가 장기 기능을 망가뜨리는 것을 이 성분들이 막아주는 겁니다. 특히 껍질은 간 해독을 도와줍니다. 간이 맑아지면 전신의 피로가 덜 오고 몸속 노폐물의 흐름이 원활해집니다. 참외가 간 기능을 회복시키는데도 도움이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씨앗도 마찬가지입니다. 달콤한 태자 부분에 둘러싸인 그 씨앗에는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엽산은 피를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혈액이 맑아지고 산소 운반이 원활해지면 몸 전체의 기운이 달라집니다. 또 하나, 씨앗에는 기억력과 집중력을 돕는 식물성 기름도 들어 있습니다. 이 기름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도 영향을 미칩니다. 강말자 어르신은 그날 이후 껍질을 절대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베이킹 소다로 깨끗하게 씻은 뒤 껍질과 씨앗, 과육을 함께 믹서에 넣고 미지근한 물 반 컵과 함께 갈아 드셨습니다. 처음엔 조금 낯설어 하셨지만 열흘이 지나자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화장실 가는 게 쉬워졌어요. 다리가 덜 붓고 숨이 덜 차요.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볍고 맑은 느낌이 듭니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저는 의사로서 느끼는 가장 큰 보람을 다시금 되새겼습니다. 우리가 늘 무심코 버리던 껍질과 씨앗, 그 안에 이런 힘이 숨어 있다는 걸 왜 이제서야 알게 되었을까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진료실 밖에서도 꼭 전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참외는 과일이 아닙니다. 약입니다. 다만 그 약의 핵심을 우리가 스스로 버리고 있었던 겁니다. 껍질을 먹고 씨앗까지 챙겨 드신 분과 겉만 먹고 안은 버린 분, 몸은 그 차이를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그리고 다음 이야기에서는 참외 못지않게 놀라운 채소, 보랏빛 가지에 숨겨진 기억력과 심장 건강 회복의 기적을 직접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어르신이 어제 먹은 약도 잊어버리시던 분이었는데 가지 반찬 하나로 열해 전 일을 생생히 떠올리신 이야기입니다. 계속 들어주십시오. 그 어르신은 어제 먹은 약을 기억 못하셨습니다. 이름은 물론 며느리 얼굴도 가물가물하셨지요. 그런데 두 달 뒤 열해 전에 돌아가신 친구의 장례식장까지 하루처럼 생생히 떠올리셨습니다. 기적 같았던 그 변화, 가지 한 접시에서 시작됐습니다. 전라남도 곡성에서 올라오신 이종출 어르신, 86 되신 분입니다. 그날도 진료실에 앉자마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어제 점심에 뭘 먹었는지 생각이 안 납니다. 손주 이름도 헷갈리고 요즘은 방금 들은 말도 금세 잊어버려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라 뇌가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 순간 제가 떠올린 건 보랏빛 가지였습니다. 사람들은 보라색 채소를 별로 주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긴 힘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가지 껍질 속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건 뇌 속의 노폐물을 씻어내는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뇌에 쌓이는 단백질 찌꺼기가 기억력을 앗아가고 치매의 시작이 되는데, 안토시아닌이 이 찌꺼기를 걷어내고 신경세포를 보호해 줍니다. 저는 이종출 어르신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하루 한 번 가지 반찬을 꼭 챙겨 드십시오. 껍질을 버리지 마시고 기름을 너무 많이 쓰지 마시고 마늘과 함께 볶아 드시면 더 좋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시고 며느님이 손수가지 볶음을 매일 해드렸다고 하셨습니다. 껍질이 질기다며 손주들은 피했지만 어르신은 하루도 빠짐없이 드셨지요. 그로부터 두 달이 지나 다시 병원에 오셨을 때 어르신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손주 이름을 먼저 부릅니다. 며칠 전에 죽은 친구 이야기를 며느리한테 처음부터 끝까지 얘기했어요. 그게 20년 전 일인데 꿈처럼 또렷이 떠오르더라고요. 그건 단순한 착각이나 일시적 현상이 아니었습니다. 분명히 뇌가 다시 깨어나고 있던 겁니다. 가지 속 안토시아닌이 뇌 속을 정리하고 또 하나의 핵심 성분 나스인이 몸속 녹을 지우듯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있었던 겁니다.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몸이 빨리 늙고 뇌세포도 서서히 망가집니다. 하지만 나스인은 이 활성산소를 없애주면서 몸의 노화를 늦추는 역할을 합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 따르면 가지 반찬을 매일 먹은 어르신들의 세포 나이는 실제 나이보다 평균 8살이나 젊게 나왔다고 합니다. 이종출 어르신도 그렇게 가지 반찬 하나로 잃어가던 시간들을 되찾고 계셨던 겁니다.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식탁 위의 반찬, 그 안에 뇌를 깨우고 세포를 젊게 만드는 비밀이 숨어 있다는 걸 직접 확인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어르신은 이렇게 웃으셨습니다. 이제 손주 이름 안 잊어버릴 자신이 있어요. 그 웃음 하나로 그동안의 수고가 다 씻겨 내려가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가지의 기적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혈압이 위험한 수준까지 올라가 늘 불안에 떨던 한 어르신이 가지 볶음 한 접시로 약을 줄이고 숨이 편안해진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심장입니다. 지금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계속 함께 들어주십시오. 그 어르신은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심장이 뛴다는 게 아니라 심장이 버틴다고 느끼셨습니다. 숨이 턱 막히고 가슴 한가운데가 늘 눌려있는 듯 했다고 하셨습니다. 충청도 예산에서 올라오신 정만복 어르신, 82 되신 분이셨고 혈압이 높아 약을 4알씩 드시던 분이었습니다. 선생님, 밤에 잘 때마다 혹시라도 내가 다시 못 일어나는 건 아닌가, 그게 걱정입니다. 그 말씀이 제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처방전 대신 요리법을 하나 적어드렸습니다. 가지를 볶아 드십시오. 기름은 많이 쓰지 마시고 마늘을 곁들여 볶아 드세요. 껍질은 반드시 함께 드셔야 합니다. 정만복 어르신은 고개를 갸웃하셨습니다. 가지는 좀 물컹하고 별 맛도 없는데 이게 진짜 도움이 될까요? 저는 단호히 말씀드렸습니다. 도움 정도가 아닙니다. 이건 혈관을 살리는 반찬입니다. 가지만큼 혈압에 좋은 채소는 흔치 않습니다. 그날 이후 어르신은 하루 한 번 가지 반찬을 드셨습니다. 딱 한 접시씩 식사와 함께 천천히 씹으며 드셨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이 지나 다시 병원에 오셨을 때 가장 먼저 꺼내신 말씀이 이랬습니다. 선생님, 아침에 일어날 때 심장이 조용해졌습니다. 이젠 두근거림도 답답함도 없습니다. 진찰을 해보니 혈압 수치가 확실히 내려가 있었고 심장의 박동도 아주 안정돼 있었습니다. 약도 한 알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가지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칼륨이 혈관 속 나트륨을 몸 밖으로 내보내 혈압을 낮춰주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성분, 클로로겐산이 있습니다. 이건 혈관 벽에 붙어있는 기름기 같은 찌꺼기를 녹여서 밖으로 밀어내는 작용을 합니다. 정만복 어르신은 가지 반찬 하나로 혈압을 낮췄고 심장을 가볍게 만들었고 무거웠던 가슴을 풀어내셨습니다. 사람들은 약만 찾습니다. 하지만 식탁 위에 해답이 있다는 걸 이 어르신은 몸으로 증명하셨습니다. 더 놀라운 건 가지를 마늘과 함께 볶아 드신다는 점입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이 가지 속 안토시아닌과 만나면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부드럽게 만드는데 훨씬 더 큰 시너지를 내게 됩니다. 그날 정만복 어르신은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이젠 아침에 눈을 뜨면 살아있다는 느낌이 납니다. 그 말씀을 들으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잊고 살고 있구나. 몸이 좋아지는 건 결코 거창한 게 아니라 식탁 위 작은 선택 하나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그리고 다음 이야기는 그 가지가 어떻게 당뇨와 관절까지 바꾸어 놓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무릎이 아파 계단을 기어 올라가시던 한 어르신이 가지 반찬 하나로 다시 두 다리로 버티고 일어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계속 들어주십시오. 그 어르신은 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릎을 붙잡고 눈을 감으셨습니다. 숨을 몰아쉬며 겨우겨우 한 칸을 디디셨죠. 그런데 지금은 그 무릎으로 텃밭에 물을 주러 다니십니다. 그 이유, 식탁 위 가지 한 그릇이었습니다. 경상북도 청송에서 올라오신 장복래 어르신, 84이신 분이셨고 당 수치가 높아 오랫동안 약을 드시던 분입니다. 게다가 무릎 관절 통증이 심해 동네 마트 가는 것도 누군가의 부축 없이는 힘든 날들이 많았습니다. 진료실에 오셨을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밥은 먹어도 힘이 없고 무릎이 아프니 움직일 수도 없고 몸이 점점 좁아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날 권해드린 건 약이 아니었습니다. 가지였습니다. 껍질째 썬 가지를 마늘과 함께 볶아 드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루 한 접시. 기름은 많이 쓰지 마시고 소금도 아주 약하게만 간을 하십시오. 무릎도 혈당도 바뀔 겁니다. 어르신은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가지를 늘 별맛 없는 반찬으로만 여겨 즐겨 드시지 않던 분이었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말씀드린 이상 실천해 보자고 마음을 먹으셨답니다. 그로부터 한 달이 지나 진료실에 다시 오신 어르신의 걸음걸이는 분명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손 안 잡고 계단 올라왔습니다. 게다가 요 며칠은 약을 덜 먹어도 당 수치가 안정적으로 나옵니다. 그건 기분 탓이 아니었습니다. 검사 수치도 좋아졌고 무릎의 부기와 열감도 줄어들어 있었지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가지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식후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주고 혈당을 부드럽게 유지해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당 수치를 안정시키면 피로감이 줄고 몸의 전체적인 회복 속도가 올라갑니다. 또한 가지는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가지 속 안토시아닌과 클로로겐산이 몸 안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세포의 노화를 늦춰주기 때문입니다. 무릎이 약한 분들은 넘어지는 게 두렵고 그 두려움 때문에 더 움츠러들게 됩니다. 하지만 가지처럼 뼈에 좋은 식단을 꾸준히 지키면 골밀도도 함께 유지되고 무릎이 버티는 힘이 생깁니다. 장복래 어르신은 그 후로도 가지 반찬을 빼놓지 않으셨습니다. 텃밭에서 손수 기른 가지로 볶고 찌고 가끔은 국에도 넣어 드시며 몸이 달라졌다는 걸 느끼고 계십니다. 이젠 무릎이 안 울어요. 밤에 잘 때도 시큰거리는 게 없어요. 그 한마디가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이라면 이제 아실 겁니다.
우리가 그동안 지나쳤던 식탁 위에 작고 평범한 재료들이 사실은 몸을 되살리는 진짜 보약이었다는 걸요. 참외와 가지, 어느 것도 비싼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다만 그걸 언제, 어떻게, 무엇과 함께 먹느냐가 운명을 가릅니다. 정보는 무기가 됩니다. 무릎을 잡고 앉느냐, 텃밭을 거닐며 웃느냐, 오늘의 한 끼가 내일의 내 몸을 결정합니다. 이 시리즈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구독을 눌러두시면 다음 이야기부터 놓치지 않고 몸을 바꾸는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까지 함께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